조선시대 왕을 두드려 팬 분노조절장애 궁녀. 1418년 조선시대 3대 왕인 태종 이방원이 궁녀에게 두드려 맞은 일이 있었습니다. 대체 그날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저랑 같이 알아보시죠. 두둥탁. 1418년 조선의 3대 왕인 태종 이방원은 아들인 세종대왕에게 왕위를 넘기고 상왕에 올라 여유로운 은퇴 라이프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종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나이가 50이 넘어가면서 불면증이 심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해 12월 어느 날 태종 이방원은 자신의 궁인 수강궁에서 편히 잠에 들기 위해 장미라는 이름의 궁녀를 불러 무릎 안마를 시키고 잠에 들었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태종은 깜짝 놀라서 깨어나게 됩니다.
뭐야? 아이고 내 무릎!
놀랍게도 태종이 깨어난 이유는 궁녀 장미가 태종이 잠든 이후 태종의 무릎을 난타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상왕이자 과거 절대왕권을 소유했던 왕에게 무릎 pounding을 꽂아버리다니 대체 왜 그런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전에 간단하게 태종 이방원에 대해 짚고 넘어가면, 그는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 자신과 함께 조선의 개국공신 중 한 명인 정도전과 그의 일파 전원, 그리고 자신의 이복동생인 방범과 방석 등등 자신의 정치적 적들을 가차없이 하늘나라 직행열차에 태워버리는 것으로 유명한 인물로서 요즘 킬방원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적에게는 가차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미 장미는 태종의 무릎에 pounding을 꽂았고 불면증에 시달리던 태종이 탭을 치면서 잠에서 깼으니 큰일이 나도 많이 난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태종은 너무 당황해서인지 크게 화를 내지 않고 장미에게 자신에게 한 짓과 그 이유를 대비에게 가서 고하라고 하고 넘겼죠. 하지만 장미는 대비에게 가서 말을 얼버무릴 뿐 왜 갑자기 태종을 때렸는지는 말하지 않았는데요. 때문에 장미는 잠시 후 다시 태종에게 불려왔습니다.
누나 왜 때렸니? 말 안 할래? 내가 은퇴도 해가지고 이제 내 안에 킬방원을 꺼내지 않으려고 했는데 너 하늘나라 익스프레스 타고 싶니?
아니, 그것이 아니오라. 그리고 장미는 태종을 두드려 팬 이유를 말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러했습니다. 태종이 장미에게 무릎 안마를 시키고 잠들기 전 태종은 장미가 하는 무릎 안마가 마음에 들지 않아 잔소리를 했었는데요.
야야, 잘 좀 두드려봐. 아니 거기는 정강이고 무릎을 두드리라고. 좀 더 위. 아니 거기는 허벅지고 무릎을 두드리라고. 그래 거기 무릎. 근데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세게 좀 두드려봐.
그리고 이렇게 잔소리를 들은 장미는 분노 조절 장애가 있던 것인지 화를 참지 못하고 태종이 잠들자 무릎을 때려버린 것이었죠. 그리고 이러한 이유를 들은 태종은 일단 어이가 없고 또 생각해보니 장미를 벌하면 자신이 궁녀에게 맞은 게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질 텐데 그럼 너무 쪽팔릴 것 같아서 일단 장미를 궁에서 내쫓고 이 사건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궁녀 장미 사건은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약 2년 후인 1420년 세종대왕의 부인인 소헌왕후에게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던 한 궁녀가 몰래 소헌왕후의 옷을 찢어버렸다가 걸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세종대왕을 통해 은퇴 라이프를 즐기고 있던 태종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일을 들은 태종 이방원은
요즘 궁녀들이 왜 이래 도대체. 내 안에 길방원이 나오려고 해. 그 옷 찢었다는 궁녀 잡아와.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2년 전에 내 무릎에 펀치 날린 궁녀가 있는데 아우, 갑자기 화나네. 걔도 잡아와.
라고 2년 지난 뒷북화를 내면서 지금으로 치면 국방부 장관격인 병조판서에게 명령을 내렸고, 이 두 궁녀는 결국 하늘나라 급행열차에 타게 되었습니다. 출처 세종실록 10권. 더 많은 영상은 뚝딱 상식 뚝배기 구독.